안녕하세요, 산인하루입니다. 야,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. 아, 그동안 농장일 때문에 보름 넘게 아, 숲속 농장에서 일을 하면서 지냈어요. 자, 이제 신매도 다 끝났고 참 일 년 만에 드디어 더덕 산행을 나왔습니다. 아, 산더덕 찾아서 이 험한 곳으로 왔어요. 자, 한번 열심히 싸돌아다녀 보겠습니다. 자, 화이팅! 아, 더덕 시방 좋습니다. 이렇게 줄기가 <clears throat> 살짝 헤쳐 놓았어요. 이렇게. 아, 요거는 작년 묵삭이고요. 이야, 좋습니다. 뽑아볼게요. 와, 와, 대물입니다. 대물. 와, 오, 이야, 끝내줍니다. 감사합니다. 따봉. 와, 좋다. 감사합니다.
이렇게 더덕, 아, 묵삭과 잎과 씨방이 딱 보여요. 아, 좀 작은 더덕일 줄 알았는데 요 밑에 있을 줄 알았습니다. 야, 근데 줄기가 계속 이렇게 타고 계속 이렇게 가네요. 와, 요게 우리, 와, 여기까지, 아, 여기 있습니다. 보이시죠? 야, 깊이 묻혔나? 어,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묻혀 있습니다. 또 한번 잘 한번 뽑아 보겠습니다. 아, 더덕은 캐는 게 아니고 음, 뽑는다는 거. 아, 요게 요렇게 나와 있어요. 자, 우사, 우와, 와, 농다리. 아, 좋습니다. 와, 더덕 향이 예술이네요, 예술. 아, 잘 챙겨놓고 또 열심히 움직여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렇게 씨방과 묵삭이 보입니다. 자, 줄기를 잘 따라가 볼게요. 여기 이렇게 여기 박혀 있습니다. 오 센티미터 정도. 아, 촬영하기가 쉽지가 않아요. 장갑을 끼워야 되는데, 와, 음. 아이, 뭐 흙에다가 뭐 매란도 없습니다. 촬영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, 더덕이. 아, 아, 요 정도면은 딱 식용으로는 쓸만하죠. 아, 잘 챙겨놓고 또 한번 열심히 움직여 보겠습니다. 아, 오늘 마지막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.
여기 요렇게, 아, 좀 작아요. 아, 좀 작은 게 있고, 아, 이 아이는 그냥 놔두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 위에, 아, 여기 보이시죠? 와, 뭐 세력이 어마어마합니다. 이렇게 줄기가 이렇게 내려가 있어요. 여기, 여기 줄기입니다. 여기로 들어가 있고, 아, 요거는 작년 묵대. 야, 작년 묵대도 실했었네요. 자, 요거 잘 한번 캐보겠습니다. 아, 여긴데 싹대가 살짝 말려 있어요. 잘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아, 요게, 이게 잔뿌리 보이시죠? 아, 예. 낙엽성 죽은 나무 뒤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한번 저 위에 한번 잘 해친 다음에 영상 찍어 드릴게요. 아, 더덕이 여기 보이시나요? 여기에 들어 있습니다. 아, 자, 뽑아볼게요. 우와, 우와, 와, 와, 아, 좋습니다. 막판에 좋은 거 하나 뽑아 올렸습니다. 아, 좋네요. 아, 감사합니다. 따봉! 자, 이거, 아, 이곳은 삭발한 지 한 십 년 정도 되는 곳입니다. 이런 곳에 오시면은, 아, 큰 산더덕을 만나실 수가 있어요. 아, 이제 바닥에 다 내려왔습니다. 이제 조금만 내려가면은 차가 있는 곳이고, 자, 오늘 캔 더덕들 보여드릴게요. 아, 아, 좋습니다. 우와, 우와, 대물급 쇠뿌리, 그리고 아, 먹을 만한 것들 여러 뿌리 챙기고, 우와, 끝내줍니다. 끝내줘.
아, 잘 챙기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. 그럼 또 내일 다른 곳에서 멋진 영상 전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